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글의 창제 원리를 두고 벌어진 진실과 은폐. 이탈리아 로마로 날아온 의문의 붉은 문서 코드번호 1443. 세계 언어학계를 충격에 빠뜨린 바로 그 이야기. 도대체 이탈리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세상을 뒤흔들어 놓은 이야기 지금 공개합니다. 이 이야기는 총 5부 중 1부를 시작합니다. 그 전에 잠깐 3초면 됩니다. 사연의 주인공을 위해 댓글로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실 이 영상 역사에 남을지도 모릅니다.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르코 베네티입니다. 로마 유네스코 문서 보존국에서 고문서, 복원 및 디지털화를 담당하는 책임 교수입니다. 사람들은 제가 무척 꼼꼼하고 인내심이 강하다고 하죠. 하지만 사실 이런 성격이 직업적 소양이라기보다는 어린 시절부터 내면에 품고 있던 어떤 공허함을 채우기 위한 몸부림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저는 컴퓨터 모니터 앞에 앉아 14세기 로마 교황청 문서를 한 픽셀씩 복원하고 있었습니다. 빛바랜 먹의 흔적을 따라가며 지워진 글자를 되살리는 일, 이것이 제 인생의 전부였어요. 창밖으로는 로마의 따스한 오후 햇살이 들어오고 있었지만 저는 그저 모니터와 마우스 사이를 오가는 손가락의 움직임에만 집중했습니다. 베네티 교수님, 특별 의뢰가 들어왔어요. 카를로타 부장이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평소라면 업무가 끝날 시간에 맞춰 정확히 퇴근하는 분인데 오늘은 유난히 표정이 심각해 보였죠. 손에는 검은색 실크천에 둘러싸인 얇은 문서 한 장을 들고 있었습니다. 특별 의뢰요? 지금 14세기 교황 칙령 복원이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저도 모르게 짜증 섞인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새 일을 맡을 여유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카를로타는 그냥 책상 위에 문서를 내려놓았습니다. 이건 공식 의뢰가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교수님을 지목했답니다. 문서에 붉은 먹이 사용됐는데 아시다시피 이건 동양권에서나 볼 수 있는 특징이죠. 교수님이 한국 할머니 밑에서 자랐다고 들었어요. 혹시 도움이 될지 몰라서. 순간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한국 할머니 밑에서 자랐다는 사실은 학교 내에서도 거의 알려지지 않은 개인사였거든요. 조심스럽게 실크천을 걷어내자 붉은 먹으로 쓰인 낯선 문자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문서 상태는 놀라울 정도로 보존이 잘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문서 여백에는 숫자 1443이 반복해서 적혀 있었죠. 누가 의뢰한 거죠? 제 질문에 카를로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익명이에요. 단지 교수님이 이 문서를 복원해 주길 바란다고만 했어요.
그리고 그녀는 잠시 망설이더니 작은 봉투를 건넸습니다. 이것도 함께 왔어요. 너는 유산을 복원해야 한다라는 메모와 함께요. 봉투를 열자 작은 종이 쪽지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 온몸에 전율이 흘렀어요. 쪽지 위에는 할머니가 항상 목에 걸고 다니시던 나무 인장과 똑같은 문양이 그려져 있었거든요. 그 인장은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 제게 남겨주신 유일한 유품이었습니다. 이건 말이 안 돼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창가로 걸어갔습니다. 심장이 격하게 뛰었어요. 할머니는 늘 저에게 한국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조선이라는 나라와 세종이라는 왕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하셨죠. 어린 시절 저는 그저 재미있는 옛날 이야기라 생각했는데 사무실로 돌아와 붉은 문서를 다시 살펴봤습니다. 확실히 이건 제가 평소에 다루는 서양 문서와는 전혀 달랐어요. 구조적으로 기하학적 완성도가 놀라웠습니다. 붓의 움직임, 여백의 활용, 모든 것이 정교한 계산 아래 이루어진 듯 했죠. 이 구조는 다빈치도 상상 못했을 기하학이야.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문서를 스캔하기 위해 조심스럽게 특수 장비 위에 올려놓았어요. 고해상도 스캔이 진행되는 동안 저는 집에 돌아가 할머니의 유품들을 다시 확인해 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아파트 다락방에서 할머니의 오래된 상자를 찾아냈습니다. 먼지 쌓인 나무 상자를 열자 익숙한 향기가 흘러나왔어요. 할머니가 즐겨 마시던 차향이었죠. 상자 맨 아래에는 나무 인장과 작은 노트가 있었습니다. 노트를 펼치자 할머니의 흘려 쓴 글씨가 보였어요. 마르코, 내가 이것을 읽는다면 때가 온 것이다. 붉은 비문을 찾아라. 내 아버지의 유산은 사실 세종대왕의 것이었다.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제 친아버지는 제가 5살 때 돌아가셨고 그분에 대한 기억은 거의 없었어요. 단지 아버지가 언어학자였다는 것, 그리고 할머니와 아버지가 함께 언어 연구를 했다는 사실만 알고 있었죠. 노트를 계속 읽어내려갔습니다. 아버지는 평생을 한글의 기원을 연구했다. 내 아버지가 죽기 전 그는 큰 발견을 했다고 했지. 하지만 그 직후 의문의 사고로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이 사고가 아니었다고요? 저는 항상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고 들었는데 밤새도록 저는 할머니의 노트와 붉은 문서를 비교 분석했습니다. 컴퓨터로 스캔한 이미지를 확대하자 흥미로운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문서의 특정 부분들은 마치 조각 퍼즐처럼 서로 맞물리는 구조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문서가 아니라 암호 같았죠. 새벽녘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문서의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한국으로 가야 했어요. 할머니의 노트에는 서울의 한 연구소 이름이 언급되어 있었거든요. 국립한글연구원이라는 곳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카를로타에게 급한 휴가를 신청했습니다. 처음엔 의아해하던 그녀도 제 진지한 표정을 보고는 허락해 주었죠. 비행기 표를 예약하면서 제 인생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버지의 죽음, 할머니의 비밀, 그리고 이 붉은 비문의 연결고리. 이제 저는 제가 누구인지, 제 뿌리가 어디인지 알아내야만 했습니다. 가방을 싸면서 창밖으로 로마의 아침 풍경을 바라봤어요. 평생 익숙했던 이 도시를 떠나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나라로 향하는 여정이 두렵기도 했지만 이상하게도 가슴 한편에서는 설렘이 피어올랐습니다. 아버지, 할머니, 도대체 무슨 비밀을 숨기신 거죠? 중얼거리며 할머니의 나무 인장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알지 못했던 과거와 연결된 열쇠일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열쇠는 지금 저를 한국으로 이끌고 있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이상한 기시감에 휩싸였습니다. 발을 내딛는 순간부터 피부로 느껴지는 공기의 감촉, 귓가를 스치는 한국어의 억양, 심지어 공항 내 향기까지 한 번도 와본 적 없는 나라인데 왠지 모르게 몸이 기억하는 듯한 익숙함이 느껴졌어요. 마치 오래전에 떠나온 고향에 돌아온 기분이었습니다. 공항을 빠져나와 택시를 타고 서울 시내로 향하는 동안 창밖으로 펼쳐진 도시 풍경이 낯설면서도 묘하게 친근했습니다. 높게 솟은 현대적인 빌딩들 사이로 보이는 산의 실루엣, 도로변을 따라 늘어선 간판들의 한글 글씨체, 분주하게 오가는 사람들의 발걸음까지 모든 것이 처음 보는 광경임에도 어딘가 가슴 깊은 곳에서 공명하는 느낌이었죠. 손가락으로 창문을 두드리며 저는 마음속으로 계속 되물었습니다. 왜 이렇게 친숙하게 느껴지는 걸까? 내 안에 잠들어 있던 기억이 깨어나는 걸까? 국립한글연구원으로 가주세요. 간신히 외워온 한국어 문장을 더듬더듬 말했습니다. 택시기사는 백미러로 저를 힐끗 보더니 영어로 대답했어요. 외국인이 한글 연구원을 다 찾아오시네. 특별한 일이라도. 저는 조심스럽게 붉은 비문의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 이것 때문에 왔어요. 제 아버지의 유산이에요. 기사님은 사진을 잠깐 보더니 갑자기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무언가 말하려다 입을 다물고 운전에만 집중하시더군요. 이상한 반응이었지만 피곤한 탓에 더 이상 대화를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연구원 건물 앞에 도착했을 때 저는 할머니의 노트에 적힌 이름을 다시 확인했어요. 박선영 박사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60대 중반의 냉정한 학자라고 했죠. 할머니는 이 사람이 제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했지만 과연 그럴까요? 연구원 로비에 들어서자 방문자 명부에 이름을 적으라는 안내를 받았습니다. 마르코 베네티라고 적은 뒤 박선영 박사를 만나러 왔다고 말했죠. 안내 데스크의 직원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어요. 박 박사님은 외부인 면담을 거의 안 하시는데 약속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하지만 이것을 보여드리면 만나주실 거예요. 제가 붉은 비문의 사진과 할머니의 나무 인장을 보여주자 직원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녀는 서둘러 내선 전화를 걸었고 짧은 대화 후 저를 엘리베이터로 안내했어요. 박 박사님이 바로 만나주신대요. 평소 같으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5층 연구실에 도착하자 흰 머리를 단정하게 틀어올린 여성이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날카로운 눈빛으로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한국어로 뭐라고 말했어요. 제가 알아듣지 못하자 영어로 다시 말했습니다. 당신이 마르코 베네티군. 네, 그렇습니다. 박선영 박사님이시죠? 들어오게. 단호한 목소리로 말한 박 박사는 저를 연구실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벽면에는 한글과 관련된 고문서들의 사진이 가득했어요. 그 중에는 제가 가진 붉은 비문과 비슷한 형태의 문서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김미영의 손자가 찾아왔군. 김미영이라는 이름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 할머니의 한국 이름이었거든요. 할머니를 아셨나요? 알다마다. 40년 전 우리는 함께 연구했어. 그녀와 당신의 아버지와 나. 박 박사는 잠시 회상에 잠기더니 갑자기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붉은 비문을 가져왔나? 저는 조심스럽게 문서를 꺼내 그녀에게 건넸습니다. 박 박사는 특수 장갑을 끼고 문서를 살폈어요. 그녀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것이 보였습니다. 역시 이건 훈민정음 창제 당시의 시제 문장들이야. 세종대왕이 직접 쓰신 것으로 추정되는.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세종대왕이라니, 할머니가 항상 말씀하시던 그 위대한 왕이요. 근데 어떻게 이런 귀중한 문서가 너의 아버지에게 있었지? 이건 국보급 문화재인데. 저도 모르겠어요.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남긴 노트에 이 문서에 대한 언급이 있었고 누군가가 로마의 제 사무실로 이 문서를 보냈어요. 박 박사는 문서를 특수 장비 아래에 두고 자외선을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던 글자들이 하나둘씩 드러났어요. 이건 박 박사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창제하실 때의 초안이에요. 지금까지 존재가 확인된 적 없는. 그녀는 갑자기 컴퓨터로 뭔가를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곧 한 남자의 사진이 화면에 떴어요. 이 사람을 알아. 제 아버지였습니다. 젊은 시절의 모습이었지만 틀림없었어요. 아버지예요. 왜 그분의 사진을? 그는 천재였어. 언어학계의 별이었지. 그는 훈민정음이 단순한 문자 체계가 아니라 인류 문자 역사의 혁명적 전환점이라는 것을 증명하려 했어. 박 박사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감정을 억누르며 말을 이어갔어요. 그런데 그가 결정적인 증거를 찾았다고 연락해온 직후 사고가 났어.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할머니의 노트에서 읽은 의문의 사고라는 표현이 떠올랐어요. 사고가 아니었습니까? 박 박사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증명할 수는 없었지만 당시 중국에서 파견된 학자들이 너의 아버지의 연구를 방해하고 있었어. 한글의 독자적 창제를 부정하려는 세력들이었지. 창밖으로 서울의 풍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한강이 은빛으로 반짝이고 그 너머로 높은 빌딩들이 하늘을 찌를 듯이 솟아 있었어요. 저는 창가로 다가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아버지가 연구하던 한글, 그리고 그 창제자 세종대왕. 이 모든 것이 제 삶과 어떤 연관이 있는 걸까요? 내일부터 너를 위해 특별 연구실을 마련해 줄게. 이 문서를 함께 연구하자. 하지만 박 박사는 문을 굳게 잠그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조심해야 해. 5년 전 이 문서를 연구하던 내 동료가 실종됐어. 그리고 그 직후 연구 자료도 모두 사라졌지. 소름이 끼쳤습니다. 제가 뭔가 큰일에 휘말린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다음 날 저는 연구원의 특별실에서 붉은 비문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박 박사는 제게 조선시대의 다양한 과학 자료들을 보여주었어요. 직지심체요절, 혼천의 자격루, 이 모든 것들이 세종대왕 때 만들어졌거나 발전된 것들이었습니다. 놀랍지? 조선은 수학, 언어, 천문이 융합된 르네상스였어. 특히 세종대왕 시기에는 문화와 과학이 폭발적으로 발전했지. 저는 자료들을 디지털화하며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이탈리아의 르네상스와 비슷한 시기에 지구 반대편에서도 이런 문화적 르네상스가 있었다니요. 붉은 비문을 분석하면서 우리는 흥미로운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문서의 각 부분은 마치 퍼즐처럼 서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반복되는 숫자 1443은 훈민정음이 창제된 연도였습니다. 아버지는 왜 이 문서에 그렇게 집착했을까요? 제 질문에 박 박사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습니다. 아마도 이것이 단순한 문서가 아니라 훈민정음 창제에 숨겨진 원리를 담고 있기 때문일 거야. 세종대왕은 문자를 만들며 우주의 원리를 담으려 했거든. 저녁이 되자 박 박사는 제게 연구원 근처의 게스트하우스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하루 종일 연구에 몰두한 탓에 피곤했지만 머릿속은 온통 새로운 발견들로 가득했어요. 게스트하우스로 가는 길, 저는 누군가 저를 지켜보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도 없었어요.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싶었죠. 방에 도착해 샤워를 마치고 침대에 누웠을 때 갑자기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발신자 표시가 없는 번호였어요. 여보세요? 잠시 침묵 후 낮고 위협적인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붉은 비문을 포기하시오. 당신 아버지처럼 되고 싶지 않다면. 전화가 끊겼습니다. 온몸에 한기가 돌았어요. 누군가 제 행적을 알고 있었고 아버지의 죽음에 관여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뜬 눈으로 밤을 새운 저는 이른 아침 다시 연구원으로 향했습니다. 박 박사에게 전화 이야기를 했더니 그녀의 표정이 심각해졌어요. 내 말이 맞았어. 그들이 아직도 이 문서를 노리고 있어. 그들이 누구죠? 한글의 독자적 창제를 부정하려는 세력들이야. 수세기 동안 한글의 과학적 우수성과 독창성은 많은 이들의 시기와 질투를 받아왔지. 연구실에 도착하자 박 박사는 서랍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오래된 CD가 있었어요. 이건 당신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나에게 준 자료야. 그의 연구 자료가 담겨 있어. 어젯밤에 찾아봤는데 이 안에 붉은 비문에 관한 힌트가 있을지도 몰라. 우리는 CD를 컴퓨터에 넣고 파일을 열었습니다. 수천 개의 문서와 사진, 그리고 아버지의 육성이 담긴 녹음 파일도 있었어요. 이건 엄청난 자료네요. 박 박사의 눈이 빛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당신 아버지가 무엇을 발견했는지 알아낼 수 있을 거야. 그날부터 우리는 아버지의 연구 자료와 붉은 비문을 대조하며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점차 놀라운 사실들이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우주와 인간, 소리의 원리를 모두 담은 과학적 체계였습니다. 그리고 붉은 비문은 그 원리의 핵심을 담고 있었죠. 며칠 후 박 박사는 제게 특별한 장소를 보여주겠다며 경복궁으로 데려갔습니다. 세종대왕의 동상 앞에 서자 묘한 감정이 밀려왔어요. 여기서 세종대왕은 백성을 위한 문자를 만들겠다고 결심하셨어. 권력자들만 사용하던 한자 대신 모든 사람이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는 문자를. 박 박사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세종대왕의 동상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600년 전의 왕이, 그리고 제 아버지가 그토록 열정을 다한 문자의 비밀을 풀기 위해 저는 이곳에 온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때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화면에는 알 수 없음이라고 표시되어 있었어요. 어제의 그 전화일까요? 불안한 마음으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베네티 교수님. 카를로타입니다.
로마에서요. 안도의 한숨이 나왔습니다. 로마 사무실의 부장이었어요. 큰일이에요. 당신의 사무실이 누군가에게 뒤져졌어요. 모든 서류가 엉망이고 컴퓨터도 해킹 당한 것 같아요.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누군가 저를 쫓고 있었고 이제는 로마까지 손을 뻗친 것이었어요. 전화를 끊고 박 박사에게 상황을 설명하자 그녀의 표정이 더욱 어두워졌습니다. 서둘러야 해. 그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어. 당신 아버지의 연구가 위험해질 수 있어. 우리는 서둘러 연구원으로 돌아왔습니다. 박 박사는 모든 자료를 백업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아버지의 USB 드라이브를 살펴보며 무언가 중요한 단서를 찾으려 했죠. 파일들을 하나하나 열어보는 중에 제 눈을 사로잡는 녹음 파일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마지막 메시지라는 제목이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파일을 열자 아버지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마르코, 내가 이 메시지를 듣고 있다면 나는 이미 이 세상에 없을 거야. 내가 발견한 것은 세계 언어학의 역사를 다시 쓸 만한 중요한 사실이야. 훈민정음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소리와 철학, 우주의 원리를 모두 담은 완벽한 체계야. 붉은 비문은 세종대왕이 직접 작성한 초안으로 그 창제 원리의 핵심을 담고 있어. 그리고 그것은 어떤 문자보다도 앞선 것이었지. 아버지의 목소리가 잠시 흔들렸습니다. 배경에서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시간이 없구나. 마르코, 나는 항상 세종대왕을 내 인생의 모델로 삼았어. 그의 정신, 그의 혁신, 그의 백성을 향한 사랑. 그리고 이것이 중요해. 내 한국 이름은. 갑자기 녹음이 끊겼습니다. 저는 충격에 휩싸였어요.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제 한국 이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슨 이름이었을까요? 박 박사님, 제 한국 이름이 있었나요? 박 박사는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있었지. 하지만 나도 정확히 기억하지 못해. 너의 아버지가 붙여준 이름이었어. 그녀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갑자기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연구원 경비 시스템이 작동한 거예요. 누군가 무단 침입했어. 박 박사는 서둘러 컴퓨터를 잠그고 저를 비상구로 인도했습니다. 우리는 계단을 통해 1층으로 내려갔어요. 그때 복도 끝에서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이 나타났습니다. 빨리 이쪽으로. 박 박사는 제 팔을 잡아당겨 다른 방향으로 달렸습니다. 우리는 간신히 건물 뒤편으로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박 박사의 차에 올라타자마자 그녀는 시동을 걸었습니다. 누굴까요? 경찰에 신고해야 하지 않을까요? 소용없어. 그들은 공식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사람들이야. 정부 기관에도 침투해 있을 거야. 박 박사의 목소리에는 두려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서울 외곽으로 차를 몰았어요. 어디로 가는 거죠? 내 개인 연구실이야. 아무도 모르는 곳이지. 거기서 너의 아버지의 연구를 계속해야 해.
박 박사의 개인 연구실은 서울 북쪽 산속에 있는 작은 집이었습니다. 오래된 한옥을 개조한 건물이었어요. 내부는 첨단 장비로 가득했죠. 이곳에서 30년간 비밀리에 연구해왔어. 훈민정음의 비밀을 풀기 위해 우리는 붉은 비문과 아버지의 연구 자료를 살펴보며 밤을 새웠습니다. 그리고 새벽녘 박 박사가 갑자기 소리쳤어요. 찾았다. 이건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창제할 때 사용한 원리를 설명하는 코드야. 박 박사는 흥분한 목소리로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붉은 비문은 단순한 문서가 아니야. 이것은 훈민정음의 창제 원리를 담은 암호화된 메시지야. 세종대왕은 이를 통해 후대에 한글의 과학적 원리를 전하려 했던 거지. 저는 가슴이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버지가 생애를 바쳐 찾아낸 것이 바로 이것이었군요. 그리고 그 일로 인해 그분은 목숨을 잃게 되었고요. 이제 무엇을 해야 하죠? 세계에 알려야 해. 한글이 얼마나 과학적이고 혁명적인 문자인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수백 년 동안 은폐되고 왜곡되어 왔는지. 박 박사는 다음 주에 열릴 세계 언어학회 세미나에 대해 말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의 발견을 발표할 계획이었어. 하지만 그 전에 더 많은 증거를 수집하고 아버지의 연구를 완성해야 했지. 너의 아버지가 발견한 것은 단순한 학문적 발견이 아니야. 이건 인류 문명의 역사를 다시 쓸 수 있는 혁명적인 발견이지. 박 박사의 말에 저는 묘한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아버지의 유산을 이어받아 완성시켜야 한다는 사명감이 가슴에 깊이 새겨졌어요. 그날 밤 창문으로 별이 빛나는 하늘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제가 평생 이탈리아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제 뿌리는 이곳 한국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었던 거예요. 아버지가 세종대왕을 모델로 삼았다는 말, 그리고 제게 한국 이름을 지어주었다는 사실이 마음을 울렸습니다. 아버지, 대체 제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왜 이 모든 비밀을 간직하셨던 걸까요? 창밖의 별들은 묵묵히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마치 600년 전 세종대왕이 밤하늘의 별을 보며 새로운 문자를 구상했을 때처럼 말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이 편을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